아우, 얘를 어떻게 세울 거야. 아, 아, 몰라. 아, 지겨. 아, 아, 켜졌니? 어, 너무 힘들어. 아, 아, 피곤해. 언니 어플 안 하는 게 더 이쁠 것 같아. 어플? 어, 얘 이게 어플 끈 거. 어머, 어머, 내 우유. 어. 우유 다 먹고 캠 키면 안 돼. 어, 얘 언니 지금 침대에서 일어날 수가 없어. 아, 잠깐만. 어플을 끄라고? 어플 껐어. 아우, 씨발, 이거 대가리가 작아지긴 하네. 아, 얘 우유 다 먹고 킬 수가 없어. 어, 힘들어 죽겠어. 아, 오늘 너무 힘들어. 나 어제 상체 근육통 때문에. 어, 나 오늘 헬스 또 가야 돼. 어, 지겨워. 어, 술 안 마셨어. 술 안 마셨는데, 아, 얘 요 근래 어제 서울 갔다 왔거든. 어제 서울 갔다 오니까 아우, 얘 피로가 피로가. 어, 왜 이렇게 어두운 거야, 씨발. 아우, 내가 또 움직여야 되잖니. 아우, 움직일 힘도 없어. 아우, 아우, 왜 이렇게 어두워. 아침인데 날씨가 구린 거야, 뭐야. 어머, 나 진짜 얼굴 존나 추해. 어머, 기절했는데, 어머, 얼굴 봐. <gasps> 어머, 존나 못생겼어. <gasps> 기절했다. 볼이 왜 이렇게 빵빵해요? 아침에 일어나서 부었나 보지, 이년아. 내 안경 어딨니? 지금 안, 아, 안경이, 아, 또 안경이 왜 침대 어디 있을 텐데. 아, 움직이기가, 나 미안하다 얘들아. 아, 움직이기가 귀찮아가지고. 아우, 안경 어디 있는 거야? 아우, 이 침대 안에 있을 텐데. 아우, 지긋지긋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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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내 안경 어딨니? 아우, 안경 어디 있는 거야? <laughs> 아우, 지겨워. 분명 어제 여기 있었단 말이지. 내 침대에.
어, 안경 어딨니? 어, 어, 그래. 어, 여기가 최고다. 어, 어머나, 어, 어, 내 안경이 없어가지고 채팅이 안 보이잖아. 안경을 안 찾을 수가 없어. 땅바닥에 있나? 어, 안경을 어디 간 거야? 안경을 안 찾을 수가 없어. 얘 뭘 보여야지. 어, 내 분명 안경이 여기 이불에 씹힌 것 같은데? 렌즈를 껴야겠다. 렌즈를 끼자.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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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우, 세상에, 아우, 너무 힘들어. 렌즈를 끼자. 아, 그래. 어, 신세계야. 어머, 잘 보여. 어, 너무 잘 보여. 렌즈 끼면서 컴퓨터 켜주세요. 그런데 아가리 닥쳐라, 이년아. 어? 쉬어라. 아, 이제 좀 사람 같네. 아, 아, 난 다시 침대로 갔어. 어머, 어머, 어. 다시 침대로 갔어. 어. 여기다가 이렇게 세워놓으면 되겠다. 어, 어, 얘, 내 우유 어딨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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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불 켜줄까? 너무 어둡지? 어, 어, 지겨워. 어, 어, 움직이기가 힘들어. 어, 어. 얘 이것도 이불 알레르망이에요. 알레르망? 어? 알레르망이에요. 이불 또 알러지. 어머, 배터리가 없어. 어머, 미친나. 보조 배터리 가져올게. 아우, 또 움직여야 돼. 아우, 아우. 보빠 가져왔어. 아우, 보빠를 껴볼까? 어머, 충전이 된다. 어머. 빈속에 우유 안 좋아요. 제일 위에 안 좋대요. 어, 괜찮아. 어제 저녁에 밥 먹고 잤어. 어. 입냄새 날 것 같아요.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어우, 얘 하수구 냄새나. 어우, 기절했는데. 어우, 양치부터 해야 됐었는데. 어우. 헬스 왜 하는 거예요? 나는 헬스를 하는 이유가 그 뭐야, 근력을 키우려고 하는 거야. 응. 그럼 쌩얼이지. 얘 자다 일어났는데 그럼 쌩얼이지. 쌩얼이 아니겠어? 응. 고소영 느낌 나요. 너무 이쁘다. 어머, 툭복이 지금 고소영이 누군지 모르나 봐요. 사 차원 시공간에 계세요? 얼굴이 커졌다 작아졌다요. 예, 그게 맛이야 이년아. 노필터가 더 이쁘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얘. 어머나, 어머나, 신세계다 이 필터. 대가리가 이것저것 작아져?
아, 기절했는데 뭐. 얘 찾지 뭐 오늘. 어. 남자 때 얼굴 있네? 지랄 옆차기를 하고 있네 이 개쌍년아. 내가 그 얼굴 없앨라고 얼굴에 얼마나 투자를 했는데. 어? 네가 뭘 알아? 어? 말해 뭐해. 아침에 일어나서 이 정도 쌩얼이면은 얘 남자들이 이쁘다 그래. 왜 이래. 와, 족같이 생겼다 지금. 얼굴 씨발 족같이 생겼어. 어머, 기절했는데 뭐. <laughs> 기절했는데 이거 뭐야? 어, 귀구나. 아, 얘 우리 집 view 좀 보여줄까? 개씨 없어. 얘 무슨 우리 집 view라고는 씨발 무슨 차만 다니고 얘 시끄러워 죽겠어. 이게 집구석이니? 어? view가 이렇게 다 보여. 내가 말했던 하늘공원이 어디냐면 여기야. 여기. 저기. 저기가 하늘공원이야. 어, 저기서 오빠들이 내 알몸을 봤겠지? 어, 몰라. 여기 창문 한번 샥 열면 시끄러워 죽겠어. 얘 열지도 못해. 소리 들리지? 차밖에 안 다녀. 시끄러워 죽겠어. 어? 어, 시끄러워. 과자나 먹을까? 어, 그래. 어, 그래. 또 과자 가지러 나가야지. 어, 어. 어, 과자나 하나 먹을까? 화장실 좀 갔다가. 어머, 우리 집 화장실 보여줄까? 우리 집 화장실. 이거는 화장 지우는 거, 바디로션, 동키크림, 동키클렌저, 그 다음 미스트, 그 다음에 얘는 때국물, 리뉴, 그 다음에 얘는 헤어 에센스, 헤어 에센스, 그 다음에 얘는 오줌 쌌을 때 그 여성 청결제 티슈로 나온 거거든. 그래서 그 라라 닦는 거, 그리고 얘는 쓰레기, 얘는 귀, 귀침, 그리고 얘는 그냥 샤워 미스트, 그 다음에 향수, 그 다음에 얘도 향수, 그 다음에 리스테린, 그 다음에 얘는 치약, 그리고 일로 가면 이거는 샤워 겔, 그리고 린스, 그리고 얘는 샴푸, 그리고 얘도 샴푸, 그 다음에 얘는 여성 청결제, 얘는 여성 청결제. 왜 칫솔이 두 개야? 어떤 놈이야? 그러는데 얘 송이 언니 거야 이년아. 아, 가자. 과자 가질러 가자.
아, 오늘 너로 정했다. 썬치. 아, 과자 좀 먹어볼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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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에스엠알? 음. 음. 에이에스엠알? 음. 라미네이트 조금만 앞니를 길이를 다르게 하는 게 더 이쁜 것 같은데 똑같이 하면 가짜인 거 살짝 티나요. 어우, 얘 가짜인 거 뭐 살짝 티날 수도 있지 뭐. 아, 라미네이트가 뭐 진짜 같아서 뭐 할 거야. 가짜 같은 맛에 하는 거지. 아, 음, 음, 가래껴. 음, 음, 음. 남자들 앞에서 괜히 좀 여성스러워 보이려고 음, 음, 이지랄했다가 제대로 빠지지도 않아요. 어, 이렇게 빼야 시원하지. 과일 먹어 진아야. 과자 많이 먹지 말고. 과일이 없어 언니야. 음. 과일 시켰다고? 또 내 몸 걱정해준다고 또 과일을 시키고 또. 아이 씨발 제대로 쓰질 않아. 어머나, 핸드폰 빠질 뻔했어. 어우 주여. 이거 어떻게 세워야 될까 이거를? 어떻게 세워야 잘 세웠다는 소리를 들을까? 아, 얘들아, 어, 나 오늘 찾지 마. 아, 나 오늘 장사 안 하니까. 아, 얘 이거는 무슨 헬스 두 번만 다녔다간 씨발 건강해지려고 갔다가 이거는 사람 죽일 일 있어. 아, 기절했는데 뭐. 아. 입꼬리 하기 전이 진짜 이뻤는데 이미 개쌍년아 입꼬리를 했는데 어떻게 입꼬리 하기 전에 이쁘다는 거야. 어, 저 미친년 아니야. 병신 같은 년이 세상 어, 생전 태어나서 이뻐 본 적도 없는 년이 어디다 대고 얼굴 평가질이야. 어, 미친년이 주점 옆차기를 하고 있어. 똥을 싸라 똥을 싸 이년아. 미친년이 아니 똥은 똥구멍으로 싸야지 아가리로 싸고 지랄이야. 아니 미친년이 이미 수술을 했는데 뭘 하기 전이 이쁘다는 거야. 병신 같은 년이. 저런 년들은 존나게 쳐맞아야 돼 진짜. 어, 저런 년들 씨발 실제로 눈가리만 떼어봐. 아, 병신 같은 년 아니야. 아니 이미 입꼬리를 했는데 미친년이 뭘 하기 전이 이쁘다고 여기 와가지고 신세 한탄하면 뭐 할 거야. 거울 보고 네 얼굴 보고 자 반성해 이년아. 정신 차려. 댓글도 많던데. 그러니까 그 댓글 다는 년들도 미친년이야. 거울 보면 씨발 핵폭탄 한 명이 서 있으면서 미친년 주제 파악 못하고 무슨 입꼬리 하기 전에 더 이쁘다고 어쩌라고 이미 했는데.
또라이 같은 년 아니야. 저런 년들이 신나게 맞아야 돼. 덜 맞아서 그래 저런 년들은. 이 꼴이 되돌릴 수도 있나요? 쌍년아, 시간을 되돌릴 수 있어? 어? 아니 시간을 되돌릴 수 있냐고. 어? 아니 어디서 미친년이 남의 걱정이야. 네 인생이 훨씬 불쌍해 이년아. 네 가서 거울 봐봐. 미친년이. 아니 거울 보면 씨발 요다 한 마리가 서 있는 게 어디다 대고 지금 얼평질이야. 병신 같은 년이 주제 파악 못하고. 저런 년들은 신나게 맞아야 돼. 씨발 광화문 네거리로 끌고 가가지고 저런 년들은 사지를 찢어 죽여야 돼. 사지를. 응? 근데 여러분 집에서 스트레칭을 해줘야 된대. 스트레칭 어떻게 하냐면 다리를 여기다 끼고 누워가지고 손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당겨주래. 어우 너무 시원해. 어머 어머 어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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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어머 일어나기 힘들어. 어, 어머 왔다. 어머 어 그래 애기들. 이거 모든 과일 왔어. 어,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게 왔어. 맛있겠다. 맞아. 배달 과일이 비싼데 좋아. 음, 방울토마토. 어, 방울토마토 존나 귀여워. 어머 뭐야? 어머 내 젖꼭지만 해. 속눈썹 안 가 그러는데 모르는 거 있냐? 속눈썹 토요일날 예약했잖아. 야 아미나, 속눈썹 토요일날 예약했잖아. 조용해. 쉿. 조용해. 쉿. 조용 안 할래? 조용해! 조용해! 야! 야! 조용해. 뭐 할 말이 그렇게 많아. 할 말이 왜 이렇게 많아? 어우, 너네 이거 먹으면 안 된다니까. 음, 어우, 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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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달다, 이지라. 어, 시원해. 어. 그래, 사람 방구도 좀 껴줘야 돼. 조용해. 알아서 줄 거야. 엄마 혼자 다 못 먹어. 응? 강아지들한테 사과가 좋으니까 줄 거야. 사과, 딸기, 그리고 바나나 두 개. 아, 바나나.
바나나 하나는 내가 먹고. 어, 줄 거라고! 어, 알았어. 어, 어, 이럴 땐 또, 어, 어! 조용 안, 조용 안 해? 조용해, 조용해. 어, 줄 거라고! 어, 스트레스 받아. 뚱자한테 사과, 딸기, 바나나 이렇게는 딱이거든. 어. 강아지한테, 강아지한테 포도나 이런 거 주면, 강아지한테 포도나 이런 거 주면.